사과 필요 없으니까 잘해.
얼마나 더 잘해.
잘한 적이 없잖아.
다시 말해봐.
어머어머. 준호 형 잘한 적 많아.
만화의 기준이 혹시 달라졌어? 내가 모르는 사이에?
그, 많아.
아나?
암튼 많아.
잡아도 돼, 이제.
마우가 찌찌나 해. 나 친구만 가능으로 만들었어?
전투 시작. 남은 시간 10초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편한 마라톤.
어, 나 오늘 그 함평국밥 갔다 왔어.
아,
성시경 맛집. 동네에 있는 맛집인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맨날 못 가다가.
어,
근데 맛있었음?
어.
어, 맛있었는데 너무 비싸. 육회 사시미 막 이거 반반 해갖고 300g밖에 안 되는데 55,000원이더라고.
어, 육회사시.
좀 신선하긴 했는데 가성비는 좋지 않은? 근데 맛은 있었어. 근데 그 돈 주고 먹을 만한 맛은 아니다 정도? 근데 국밥은 맛있더라, 맞아.
리장 타워에 도착합니다.
성시경 음악 하는 데가 삼성동에 있어가지고 삼성동 맛집 되게 많이 나왔는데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걔는 왜 쓸데없이 그 중랑구에 많이 오는지 모르겠어, 근데.
중랑구 사는 여친 있나 보지.
진짜 많이 와, 그 상봉동에 해가지고.
그때 무슨,
그 여친, 이재영.
뭐라고?
아니야.
뭐래?
그때 무슨 미국 사람인가? 미국 가수 왔는데 삼성동에 있는 소고기집 갔어. 내가 최애로 좋아하는 데인데 그 씨뿔놈 때문에 이제 못 가게 됐어.
<laughs> 아이고.
4, 3, 2,
근데 그럼 좀 짜증나. 내 맛집이 알려져갖고 못 가게 되면.
그 씨뿔.
안녕하신가?
그리고 그 옆에 청국장, 근데 다행히 그 옆에 청국장집 아무도 안 와.
이 새끼 봐라. 아, 알.
아니? 어디서. 맥크리 개피! 맥크리 짤! 예. 부조화 달린 거, 부조화 달린 거. 아, 나.
부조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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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조화. 아, 아깝다. 주방 없다. 이게 있다. 부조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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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조화. 오리사 오지게 보는 중. 아, 야, 미안.
님들아.
붕어빵 108.
빠져서 98이야.
얘네 돈다. 그쪽으로. 가운데로 간다. 가운데 많아, 여기. 응, 안 돼. 살려주세요. 아, 감사합니다.
아, 제발, 죽어라.
아유. 어우, 너무 아파.
가봐.
묶어볼게. 가라고?
되었어.
누구를?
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뭐야, 얘 왜 안 걸려? 아, 오리사 저거 빠져나가는 거 없애버려야 돼. 저거 붕어빵 살리는 중. 그 위버 잡아줘. 어, 뭐야, 뭐야, 못 잡았어? <laughs> 좋은 희생이었다.
점수
<laughs>
왜?
1대 0.
눈에,
왜?
아, 미안.
왜? 뭐가 미안해?
미안해. 케어 못 해줬나봐.
걸리적거리지만 마.
케어를 못 해줬다고?
아, 스탯이.
아니야.
왜? 왜?
내가, 내가 못한 거야.
이 데스밖에 안 했잖아.
중간 난입인가?
<laughs>
미안해. 네, 너무 무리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.
2, 1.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뭔 말할?
어? 준수가 대답을 안 했네.
아,
위도우 나왔어?
우리 위도야?
아, 그래?
야, 나 15, 어, 나 정크랫 잡으러 들어간다.
어,
어디로 들어갈 건데?
18!
어,
어. 정크랫 피일인데?
뒤로, 뒤로,
맥크리 여기. 크리, 나이스. 자리야 잡자, 같이.
힐 밴.
나이스.
어, 예. 준이
거점에 누구 있어?
아, 하하, 오늘 왜 이러지?
형.
너무 화딱지나네.
왜 평소대로 하고 있어?
아헤이.
열받게 하지 마라.
유독 잘하고 있는, 위도우 저쪽인데? 아, 우리도 위도우 있구나. 존재감이 없어, 근데.
그러니까. 준이 형, 근데 뭐 들어갈 때 말하고 들어가. 내가 뽕이라도 주든지, 아니, 뭐야, 힐이라도 주든지, 자리야가 주방이라도 주든지.
내게서
알겠어.
위도우, 아, 씨. 얘 다 여기 위에 있는데? 왜? <laughs> 그 주방 못 줘, 거기?
아,
힐 줬어.
어, 잘했어.
얼.
고마워.
여기 다시 들어가지. 다시 나와.
그만 들어가.
나와, 나와. 너무 많이 들어갔어. 욕심 안 부려도 돼. 얼, 우리 위도우도 한수위야.
오, 어, 쟤네 실창 났나봐. 준이 형,
아, 아깝다.
가라.
아, 안 돼. 이걸 못 죽여? 아, 너무 아깝다. 얘 죽이자. 리버, 리버. <laughs> 마지막에 못 비볐어, 리버.
일로 나대다가.
잘했어.
고생했어, 준우 형.
다들 고생했어. 굿밤.
급밤, 급밤.
빠밤.
최고의 플레이.
<laughs>
아, 됐었네.